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시리즈 출애굽기 강해 25번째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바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가장 능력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만큼 말씀은 하나님 그 자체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능력 있는 것인데 그 능력이 왜 사람에게 통하지가 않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을 내가 하는데 왜 그게 세상 사람들에게, 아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왜 그것이 통하지가 않는 것일까요? 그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그렇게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리지 않을까요? 그것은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온갖 미혹과 유혹과 의혹을 우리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사람들에게 혹은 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을지 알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 다음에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들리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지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벽이 바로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의 상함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의 상함이 생겼을까요? 그것은 이전에 보면은 이 가혹한 노역이 무엇 때문에 생겼는지, 이 가혹한 노역이 그냥 이 안에서 그냥 잘 먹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래 살았던 그 삶대로 그냥 살면 되는데 모세가 와서 그 삶을 갑자기 송두리째 바꿔놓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꿔놨습니까? 너네들이 이제 여기 애굽 땅에 종살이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고 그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제 너희는 이 애굽 땅에서 벗어나 가나안 땅으로 갈 거야 라고 하는 새로운 인생의 삶을 가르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신기했지요. 내가 원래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이렇게 사는 게 내가 끝인 줄 알았는데 이런 삶 말고 정말 다른 삶이 있다고? 라고 하면서 처음엔 신기하고 지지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모세가 이 말을 했을 때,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을 했을 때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갖고 그를 지지하고 그에게 환호를 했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신들의 삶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삶이 어려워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음의 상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이와 같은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좋습니다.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 그리스도가 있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 내 끝은 천국이야 라고 하는 그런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이제 됐어. 이제 내 삶은 이제 변해갈 거야. 내 삶은 이제 탄탄대로야. 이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얼마나 좋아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 인생은요, 하나님의 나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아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이제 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사는 사람이 되었을 때는, 봤을 때 영으로 사는 사람으로 있어서 천국 백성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그것은 진짜 사는 것이고 진짜 좋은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은 육이고 또 살고 있는 이 상황과 환경은 세상입니다. 그러면 그 세상 속에 영으로 산다는 것은 이 삶이 전혀 다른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마찬가지로 신앙생활 처음 할 때, 신앙생활 하지 않을 때와 지금 신앙생활 할 때와 삶이 전혀 다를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지 않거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똑같이 내 삶, 내 생각 그대로 살아갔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는 만큼 얻고 내가 하는 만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것이 다 잘못됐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인본주의, 쾌락주의, 물질주의, 개인주의가 잘못됐다고 말하고 이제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야 된다. 그 말씀에 복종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마음이 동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이때까지 육으로 살아왔는데 난 이때까지 이 삶이 내 삶의 최우선이라고 하면서 나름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 삶을 다 송두리째 바꾸라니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또 이렇게 바꾼 삶을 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박해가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그 박해가 찾아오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마음의 상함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이곳에 나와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진짜 예배를 사모하기 위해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느 날 내 귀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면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은 바로 내 마음인 것입니다. 내 마음이 혹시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커지진 않았나? 내가 다시 애굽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은 아닌가? 내가 이 땅의 삶이 힘들어서, 이 땅의 가혹한 노역이 힘들어서 내가 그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가 점검하면서, 만약에 그렇다면 내가 다시는 육으로 살지 않고 이제 영으로 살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이 땅 바라보지 않고 내가 천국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다짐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주일 말씀이 뭐였죠? 이번 주 주일 말씀이 바로 천국의 그릇에 담기는 좋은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받은 인생은요, 조금도 허비할 수가 없습니다. 허비하다가 보면은 우리가 그 좋은 것 그릇에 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문은 누구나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에 가는 것은 그 심판의 그물을 거쳐서 좋은 것들이 되어야 심판의 그릇에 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천국의 그릇에 담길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않는 이 모습을 보고 모세가 하나님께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힘든 일을 내가 열심히 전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0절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이 말씀 많이 들은 말씀 아닙니까? 지금까지 출애굽기 1장부터 5장까지 이 말씀 하나로 온 것입니다. 모세를 훈련시킨 이유도, 모세에게 이적과 기적을 보인 이유도 딱 하나였습니다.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새로운 불평불만을 합니다. 내가 열심히 전하는데 왜 사람들이 마음도 상했고 너무 심한 노역으로 인해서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래? 그러면 내가 새로운 방법을 이야기해 줄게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래 하라고 하신 그 명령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의 유일한 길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원래 말씀하신 그 약속을 우리가 붙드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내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귀 기울어지지 않고 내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잘 들리지 않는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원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은 것 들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원래부터 주신 그 약속 그대로 이루는 것이 바로 좋은 것이 되는 가장 좋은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담임 목사님과 했던 얘기인데요. 저희가 이제 6대 영양소를 알았죠. 아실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아는데요. 예, 혹시 이렇게 불편해 하실까 봐. 그 6대 영양소, 사람의 몸에도 5대 영양소가 있는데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그 6대 영양소가 뭐 하나 특출난다고 해서 건강한 게 아닙니다. 뭐 하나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아이 뭐 이 정도면 괜찮지, 그게 아닙니다. 6대 영양소가 다 골고루 건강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골고루 건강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골고루 먹는 것입니다. 맞잖아요. 골고루 먹어야 골고루 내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골고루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도 다 여기 뭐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저도 자녀를 키우고 있고 자녀를 키워본 분들이 아이들에게 콩나물을 먹일 수 있는 방법, 시금치를 먹일 수 있는 방법, 그것을 골고루 먹을 수 있는 방법 무엇입니까? 네? 어떤 분들은 뭐 섞어서 먹는다, 몰래 먹인다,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저희 집은 좀 다릅니다. 저희 집은 주는 대로 먹는 것입니다. 네. 주는 대로 안 먹으면 딴 게 없거든요. 얘네들이 배고플 때까지 기다립니다. 간식도 안 줍니다. 저희는 밥을 안 먹으면은 그날 간식은 없는 겁니다. 그거 앞에도 뒤에도 이렇게 간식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콩나물을 소고기 먹듯이 먹습니다. 네. 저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수단인 교회 안에서 전도하라고 하면 전도하시고요. 사랑하라고 하시면 사랑하시고요. 예배 제대로 드리라고 하면 예배 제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말씀 제대로 읽으십시오 하면 말씀 제대로 읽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수단을 세 가지를 주셨죠. 성령을 주셨고요. 또 성경을 주셨고요. 우리가 교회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사모해야지만 성령의 가르침으로 성경과 교회가 신앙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 성경의 말씀을 듣는 방법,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는 방법은 교회 안에서 교회가 성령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내가 듣고 그 말씀대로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교회가 뭔데? 교회가 뭔데 왜 교회가 하라는 대로 그렇게 해야 돼? 뭐 성경에 교회가 하라는 대로 하라고 써있나? 네, 성경에서는요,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을 잘 살펴보면요, 신약 성경 같은 경우에는요, 예수님의 말씀 다음에 사도들이 교회를 세워서 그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과정들 속에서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심지어 요한계시록까지도 일곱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에게 하시는 그 모든 말씀이 다 교회 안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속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없거니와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정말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의 수단이 가장 귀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지금 교회가 가고 있는 방향이 무엇인가, 또 지금 교회에서 무엇을 하라고 이야기하는가, 그것에 집중해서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하나님께 복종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몸에 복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이지요. 하나님의 몸은 교회지요. 다 나와 있는 답이에요. 그것에 복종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는 마귀에 대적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귀가 떠나가게 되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귀에 말씀이 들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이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성공이고요. 그 성공의 삶으로 인해서 우리는 좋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평생도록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천국의 좋은 것의 그 그릇 안에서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천국을 지키면서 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